모의고사는 그냥 진짜 처음부터 그냥 꿀잠이야. 네가 모의고사를 보면서 잠을 못 잔다는 거는 네가 문제가 있는 거야. 나는 있잖아. 자, 나는 있잖아. 모의고사 때만 되면 씨발 끝까지 잤어. <laughs> 그건 네가 잠을 잘 못 자는 거야. 니는 모의고사를 볼 준비가 안 됐어. 알겠습니까? 예. 너는 모의고사를 볼 준비가 안 됐어, 진짜로. 자, 모의고사는 있잖아. 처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다 자는 거야. 그날 하루는 깔끔하게 자는 거라고. 잘 자고 집에 가서 오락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어. 원래 그런 게 모의고사야. 아, 오늘 모의고사 날이다. 아, 씨발 자러 가는 날이구나. 원래 그런 거라고. 모의고사는 원래 그런 겁니다. 이게 참, 아직까지 그 모의고사에 대해 그 대비하는 자세가 잘 안 돼 있어. 예. 제가 봤을 때 학생이 아닙니다. 아직 공부가 덜 됐어. 예. 나 솔직히 진짜 딱 모의고사 한다. 그날은 씨발 빡세게 게임하고 밤을 셉니다. 빡세게 게임하고 밤을 새. 아, 그러다가 좀 일단 자. <laughs> 일단 자. 아침에 일단 잡니다. 자. 자다가 일어나서 씨발 잠이 깼네. 그 문제 한번 봐. 할 게 없거든. 이 씨발 할 게 없어. 그 나무도 한번 그리고 그리고 뭐 별도 한번 그리고요. 문제도 봐. 오 씨발 요즘 이런 문제들이 나오는구나. 알았다, 그만하고 자자. 자, 다시 문제를 봤을 때 존나 졸리거든. 아, 현지는 연애 중인 1,000원 넘어갔습니다. 맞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걸 수 있습니다. 하여튼 딱 그 보니까 아씨 문제를 좀 봤더니 이제 머리가 어지러워 갑자기 졸려. 아, 예, 알겠습니다.
연애중현진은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살아가십시오. 다시 자, 또 잡니다. 또 잔다. 자고 일어나네. 이제 그 정희진님 말대로 밥 먹을 시간입니다. 밥 맛있게 먹어. 또 자. 자고 일어났는데 시험지 나와주네. 다음 과목입니다. 아, 다음 과목. 이 듣기 평가가 나와. 영어 5위 아니야? 듣기 평가 나올까 아마. 듣기 평가가 나옵니다. 씨발 이 새끼가 말을 하네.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이 씨발 뭐지 이거? 막 졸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아무것도 안 들리거든. 졸리기 시작한다. 다시 자. 아, 또 잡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막 5분 전이래. 생각해보니까 내 자다 일어났는데 씨발 이름도 안 썼네. 자다 일어났는데 이름도 안 썼어. 이름도 안 쓰고 제출하면 씨발 이 선생이 날 어떻게 죽일지 몰라. 빨리 씁니다 이름을. 그리고 막 대충대충 막 찍어. 자, 이제 다시 또 잡니다. 자다가 일어나서 이제 뭐 시험지 존나 계속 주네 막 이거저거. 그 뭐야 그거잖아. 뭐 사탐인가 뭐 하여튼 그거 주는 때야. 그러면 씨발 아무거나 대충 해가지고 또 찍고 자. 그 다음에 <laughs> 아, 아이디 창고 중고유지 빌런님 2,000원 넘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지. 자, 이제 5시가 다 돼갑니다.
IT 창고 중구휴지빌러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딸쟁이의 표본입니다.
저 이제 5시가 다 돼간단 말이야. 5시가 다 돼가. 그러면 일어납니다. 일어나. 아, 씨발. 이제 한 2, 30분 남았어. 이제 잠도 안 와. <laughs> 이제 잠도 안 옵니다. 예. 이제 너무 많이 자가지고 <laughs> 잠도 안 와.
역시 체험판님, 그는 교과서였습니다. 키키키윽.
아이, 김지현이 저러는 것 같습니다. 이제 너무 많이 자갖고 잠도 안 와. 근데 이게 있잖아, 시간이 존나 안 가거든. 아, 씨발. 이제 시계 30분 보고 있으면 이제 그날 하루가 끝납니다. 이제 머릿속에는, 아, 조창인이 구독 고맙습니다.
챙이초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제 머릿속에 그 생각밖에 없어. 아, 씨발, 진짜 시간 존나 안 가네. <laughs> 아, 그래가지고 진짜 오만 잡생각이 다 나다가 끝납니다. 그 다음에, 아, 딱 5시가 돼서, 와, 끝났다. 이제 시험지 다 버려. <laughs> 이제 잠이, 이제 끝나서 시험지를 다 버려. 그리고 집에 가, 씨발. <laughs> 그러면서 딱 그러는 거야, 이제. <laughs> 이제 딱, 그 있잖아. 원래 자율학습을 해야 되잖아. 요 날은 특별한 날이니까, 선생이고 나발이고, 씨발, 나를 잡든 말든 째고 집에 갑니다. <laughs> 나를 잡든 말든 씨발 일단 째 집에 가 그냥. <laughs> 원래 그런 거야. 모의고사 봤잖아. <laughs> 모의고사를 봤잖아. 집에 가야지. 예. 아니, 시험 봤잖아. 특별한 날 시험 잘 봤지 않습니까? <laughs> 원래 그런 걸 원래. <laughs> 아니, 특별한 날이었잖아. 시험 잘 봤잖아. 된 거 아닙니까? 자율학습 보지 말고, 예, 집에 가 그냥. <laughs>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렇게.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대한민국 학교에서 이게 하는 거야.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나 그래가지고 막 이제 그날 너무 많이 자가지고 막 씨발 얼굴에 자국 생기고 막, 아, 잠을 내가 이래 많이 잤구나. 참고로 저는 그 뭐지, 고등학교 마지막 학기는 원래 내신, 그 수능 내신에 안 들어가잖아요. 내신 안 들어가잖아요. 그날 그 뭐야, 그 저기다 있죠. 그 OMR 카드에다가 진짜 뻥안치고 그림 존나 많이 그려서 넣었어요. 그림 존나 많이 그려가지고 제출했어요. 진짜로 대놓고. 예.
뭐 모의고사 이런 거는 뭐 존나 많이 찍었고 당연히 모의고사는 아예 들어가지도 않잖아. 나 그래서 마지막 시험 점수 개 지랄인데 완전히. 고등학교 3학년 거. 나 진짜로 그림 그려서 제출했다니까.
김태영님 구독 감사합니다.
내가 OMR 카드에다 그림 그렸다니까. 진짜로 농담 아니고 진짜 실화야 실화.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재밌잖아. 그러니까 씨발 그림도 그리고 나무도 한번 그려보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진짜로 농담이 아니야. 씻고 왔어요. 한 번 더 보내겠습니다. 네. 원래 한 번 더 보내줘야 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 이 딸쟁이들아. 고맙습니다.